음,
우리 저 저 너그 큰 이모 있을 때 요게 석 달인가 있다가 나갔기 때문에 저짝에 어디 그에 있는 아줌매가 큰 날로 좋다 하는 기라.
음, 아, 음, 어, 음,
그래갖고 우리 집에 찾아오고 그랬거든 그때.
음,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찾아볼까 하다가 애를 막 때려.
음,
우지 찾으려고.
음.
응?
그게 계속 그 사는 거 아이가?
근처 사나. 근처 사나.
산다.
아, 근데 잘 모르겠는가 봐, 집을.
집은 잘 모르겠다. 그런데 셋째 집은 거지만 뭐 가서 물어보면 되기는 되는데
음, 음.
근데 요새는 안 오는 거 사람이 그래.
혹시 돌아가신 거 아이가?
그게
사람이 있으면 왔겠지.
돌아가실 수도 있겠네. 음,
응?
죽을 수도 있어.
그래 좋다 하는 사람이 있대.
이 국물 짜바닥 먹으면 된다.
음,
그걸 나 대운도 낫네.
그래, 제일 낫지?
응.
엄마 그때 그 졸이네.
무지도 말라 말해서 세배가 눌리게 눌리지네.
어, 그래, 내 옛날에 무 그거 하고 엄마 잘 먹게. 아, 하하, 무 그등하게 눌리지지.
음.
그래갖고
어, 천천히 먹으면 천천히 먹어. 호박녀도 호박도 있잖아. 수렁수렁 넘어간다. 이 국물 살 떠먹어도 되거든.
씹는 게 없으니까 안 그러나.
그래. 그만 국물만 짜, 국물만 짜바닥 먹으면 된다.
이가 없었겠네.
그거 딱 부어놔라. 이제 그거 갖고 몰란다. 응?
입맛에 맞는가 봐. 입맛에 맞는가 봐.
아니,
징겐 반장 안 먹었다.
아,
아유, 엄마 내 그때 무 엮고 메리치 엮고 맨날 해줬다. 이거 내가 우리 집에 있을 때 맨날 해줬다. 무 이거 푹 부어갖고.
생각이 안 난다.
뭐 불러가지고 뭐 뭐 국물 나오면 맛있다고 놔뒀다 내를.
응.
어제는 오뎅 국물이다. 오뎅 국물. <laughs> 내 안 봐. 딱 보기는 오뎅이 있네. 오뎅이.
하면
그래서 내가 오뎅 시키면 줄 알았다.
오대는 뚜까 나는 지거든 쓰린다 쓰린다 야문다 해.
아,
아, 그럼 오뎅 그런 거 몰라서 그런 거.
아이고 들려 지에 처먹고 처먹고 흘려갖고 내려둔다.
그래도 얼마나 고맙노. 지가 먹어보게 맛있었겠네.
아 이제 그래 안 할게.
엄마 생각한다, 아이가.
이제 딱 안 먹기 전에 던지도 던지고 <laughs> 도와줄게.
어, 어.
만나 그랬다 그게.
잘하고 있네, 엄마.
그래도 엄마, 그게 지가 먹어보고 맛있었겠네. 지 수준에서 이야기하는 거 아이가. 얼마나 고맙노.
엄마 짬에 더 줄까?
응 됐어.
됐나?
어.
그래 이빨이 있어야 돼 이빨이.
커피는 이빨하고 상관없다, 아이가.
응 아무끼라도.
어, 어.
그래서 뭐무가 안 씹는 가서 이 채 있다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그냥 능가서 그런가, 아이가. 그래서 이빨이 중요한 기라.
지금 그냥 넘어간다 내가. 그 어머 안, 안 넘어가거든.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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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물 한 컵 끼리 갖고 맛이 가면 넘어간다.
음, 음,
밥이 밥도 대모 영 안
왜냐면 밥을 푹푹 싸면은
음, 음.
넘어가고 모른 거는 좀 낫고. 그래서 잘한다 진짜.
맞다. 어. 잘한다, 엄마.
아 잘한다.
요새 그래 하는 아가 있나. 그래.
누나 그리 못 아끼라고 지가 오고 잘해주려고 행기다.
맞, 아, 맞다, 그래. 맞다.
누나 이래 해주더라.
안 해도 돼. 라지. <laughs> 묵다가, 어,
아, 니 그 처먹고 그 끝물는 좀 끄는 건 아무도 없다네.
니 뺏기 묵다.
그래도 엄마 처먹고 맛이 있었긴 엄마 생각을 하기는 국물이라도 남가갖고 그다음 밥을 말아주지.
지가 뭐 보고 맛있으면 꼭 난가나다 오마 준다고.
어, 엄마 생각이 난다 이가. 그래. 음, 음.
그래서 고맙다 내가.
맞다.
거의.
이모하고 엄마하고 꼬마 비슷하게 살면은 오메 가매 자매가 어, 하면 좋은데.
아, 내가 그래 그래 하는데 니 한번 오이라 큰게네.
음, 팔십여덟 같으면은. 음,
언니 내가 다섯 발도 못 걷는다 이란카네.
음. 아,
오는 기라.
응.
어.
아, 니 참 잘 나왔다. 저번에 잡았.
<laughs> 잘 잡았네.
어, 잡았지.
어, 엄마 또 그거는 또 보이네.
응?
아따, 잘 보이네.
그거는 또 보이네. 또 검은 게 오는 게.
아이고, 지금은 얼마나 컸는데.
억수로 그 엄마 돼지만 하지.
어,
그렇게네. 깨반하대.
<laughs> 자꾸 낫겠네.
그래 안 하고, 아, 오진유 자다 내 머리 어머 자꾸 싶은데 요리 요리 자는데
아, 찝찝해갖고.
어.
어.
요 어머 자꾸 그뭐 일하다가 본게네 부스럭부스럭해.
어, 비트비트 약 먹었다. 응.
아, 깨반하네.
응.
자꾸 잡았다.
그리고 엄마 항상 요 바퀴벌레 그 뭐고 에프킬라를 항상 머리만 위에 놔놔.
<laughs>
요, 요, 옆에 놔놨.
나나라. 그 바퀴벌레 그 약은 앞에 주디까지 또 튀어나와 있거든.
응.
나도 우리 집에 이제 베란다에 뭐 하려고 하기에는 세 마리가 억수로 큰 게 있잖아.
어이구.
메뚜기만한 게 세 마리서 놀고 있는 기라 타일 위에서.
어, 어, 어,
아 이거 맞다 죽겠다 돌아삐겠대. 그거 나 우리 바퀴벌레 그 잡는 거 그거 약 기주만 거 있거든.
어,
그거랑 막 도망가더니 말지 막 한 통 다 썼다 막 싹 다 하겠네.
어.
다음날 됐겠네. 이제 자빠지 갖고 까물까물 녹아 있대.
아,
아 더러워 갖고 있잖아. 내 행주 하나 안 쓸려랑 치고 그거 세 개 해가지고 비누로 이어갖고 또 또 또 말아가 그리 버리다 또 알까까 싶었어. 어 막 그러면 밥을 못 먹더라. 생각이 나갖고.
맞네.
어 우리 집에도 막 가족인 것 같더라.
그래 놀고 있는 것도 맞네.
세
아,
가족이.
마리가 저리끼리 신나게 놀고 있다가 나한테 잡혀갖고 있잖아.
어, 음, 음.
모르모 약인데 또 알겠네 내가.
안 보면은 모른다, 이가.
그러니까 벌써 몰래 잡는다고 내 또 쇼했다. 내보고 맨날 방역하자 하거든.
<laughs> 방역해도 그게 효과가 없어.
아, 그래 그거는 산짐승이 오더란가.
어, 어디서, 어, 그, 마, 그 날라갖고 또 오는 수도 있다.
우리 우리
어,
엄마 원래 바퀴벌레가 나무를 좋아한다.
어 나무로.
음,
나무 좋아하고 나무가 추지잖아. 억수로 좋아한다. 그래서 싱크대가 딱 엄마 여기 딱 물이 새잖아 밑에. 요 밑에 그러면은 드러내면은 바퀴벌레가 버글버글 하는 거야. 여기는 싱크대가 안 새니까 없겠지만도 끔끔하지.
어, 어,
저 밑에 만약 물이 있지.
어.
이러면 밑에 바퀴벌레 오글오글 해갖고 그게 바퀴벌레가 좋아하는 장소다 장소.
짜보한
그래서 나무집이 벌레가 많는 게라 엄마. 나무집이. 애미도 많고. 나무로 된 옛날에는 다 이렇게 나무로 된 집이다 이가.
옛날에는 다 그리 짓다 이거.
그러니까 그렇게 옛날에 다 바퀴벌레 맞지.
지금은 돌집이라서 이제 막.
요새 아파트 그런 데는 그래 아파트 같은 데는 바퀴벌레 안 나오잖아.
그래, 바퀴벌레 쳐다보고 잡아야지 하고 저 파리채 들고 가면은 어디로 가삐는 거 없다.
없다.
없다. 얼마나 빠르다고.
근데 이제 막 어디 갔겠지 싶어서 태어나고 이제 다 싸삐는 기라고 막 이제.
그래, 그러면은 언제 어딘가는 나온다.
어, 어, 막 다 싸삐는 그렇게는 비틀비틀 해갖고 막.
사람도
하면 나온다.
어, 열받아갖고 나 락스로 뽑히다.
힘든데 그러면 냄새 나면은.
어찌 뚜껑이 열리든지. 락스 다 썼다.
그래, 아무 집도 다 있어.
음, 그렇지.
하, 모이가고 얘기해보면 웃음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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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맞.
아, 이제 주택은 다 있다.
음, 여름에.
근데 옛날에 우리 뭐 머리 뭐 이는 없었나? 어, 어, 이,
그래, 이도 있었다. <laughs> 참네.
이 머리에 이.
머리에 이도 있어가 챔비 깎고 머리 하고 했다.
그죠? 엄마 생각나지?
<laughs> 아, 그때 우찌 그자 이가 그리
이도 많다.
아, 그때 이도 우리가 몸에
있었겠노.
이도 많다.
달고 다녔다. 그만큼 위생하지 못했다는 게라.
아이고, 그러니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청결하지 못해가지고. 아, 그때 우리 이제 못 살아났겠네. 아, 환경이 안 좋고 그렇지.
아이고, 그래, 맞다. 그래, 뭐. 그래, 지금은 그래도, 아, 그런데 이제 환경이 그자 또 좋아진 게 아니고 더 나빠져 가지고, 네, 해변 그 공원 있는데 거기에 완전 청어, 청어, 어린 청어가 마마 떼죽음을 당해갖고 엉망이
좋아지는가?
그 지금 원인을 이제 분석하기를 그러면 왜 청어만 죽었냐 이리 되잖아.
있다가 저, 음, 음,
그렇게는 이제 배들이 이제 고기를 잡았는데 청어 새끼를 잡으면 아무 쓰잘데가 없다 하네.
음, 음. 그래가 버린 거 아니가.
그래서 버린 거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한단다.
근데 그렇게 많나? 그렇게 너무 많던데.
많지. 자기들 그물을 이어오니까.
세상에.
그러니까 왜 죽으면 다른 고기도 죽어야 되는데.
그래. 와, 바람 소리 끝내준다, 야. 무슨 음향 효과가, 음향 효과가
아, 엄마 이거 문 닫아야 되겠다. 씨 놀래라.
아,
바람.
끝내주네.
바람도 힘이 세다이.
응. 바람도 힘이 세지.
이게 이제 만약 유리다이가 그러면 탁 뭐 유리가 부서지는 기라.
응. 바람에, 어, 바람에 사람이 날려갈
조심해야 돼.
이거를
엄마 이제
수도 있지.
기타 잘라고, 에, 울타리를 해갖고, 겨울에 이제, 그거 한다.
음, 아, 어, 어,
이, 이거는 그래, 들이 폈네. 이거 많이 폈네.
어. 그렇지, 그렇지. 많이 폈지.
그것도 옮기려고 가왔나, 그래?
그래, 엄마가 보고 놀아라고 또 들고 왔지.
아, 그, 이런 게 한 개 있거든, 이것도.
하루 종일 또 꽃하고 놀아라고.
엄마 이도 벌써 뽀.
아, 크네. 아, 요거 보니까 기분이 어떻는데?
어, 좋지.
좋나? 색깔 이쁘나?
색깔 예쁘네. 내 생각한 거하고 틀리네.
응.
이거 봐, 발레라, 저거.
응?
이쁘니.
엄마 혼자 갖고 놀아야 되는데 와. 내 보고 해라 카노.
어, 그거 됐다.
됐나?
어.
이제 엄마 앉아가지고
그래.
엄마가 해라 이거. 와 내 보고 해라 카노 이거. 언니가 엄마 놀이기라고 갖고 온 긴데.
<laughs> 엄마가 지시하네.
그래. 아, 그거로, 저, 저, 해가 안 하고 그냥 하라 하더나.
엄마가 잘 알지?
그거로 쫓겼는데도 놔두고 되는 차이는.
음, 맞나?
그거는 처음에 저거, 저, 저, 살 때, 살 때 쫓겼는데다가 해내 큰한 게는 이제 바꿔야지, 너 바꾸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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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집을 옮겨줘야지.
옮겨줘야 되지. 그거를 배작시 놔두면 되는.
음, 음, 있는 것도 다였나?
이제 다 였다, 요게.
어,
하나도 안 나갔다.
음.